지식이 계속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언제 연구를 하고 어느 나라의 학자가 연구를 하고 어느 나라에서 연구를 하는지 상관없이 항상 나쁘게 나오는 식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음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나쁜 음식에 대해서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의학 지식이 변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진리는 없어요. 한번 이거 좋았다고 한 다음에 또 이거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대학교 때 저희 교수님한테 어떻게 배웠느냐 하면은, 계란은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심장마비 걸려. 버터 이거 포화지방 너무 많으니까 심장마비 걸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을 한 저희 집이 이제 저를 제외하고 다 주씨거든요. 이 주씨들은 계란이랑 버터 같은 기름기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집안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배운 게 있으니까 애들 계란 하나 삶으면 그 계란 후라이 또 후라이 하나로 애 세 명 나눠주고, 왜냐하면 애들이 이거 먹고 콜레스테롤 때문에 나중에 심장병 걸리면 안 되잖아요. 남편 버터 되게 못 먹게 하고, 그 당시에 마가린 먹었거든요. 마가린을 많이 줬어요. 그런데 지금은 주식이 완전히 바뀌어서 뭐라고 되냐면은, 어, 계란 안에 콜레스테롤 먹어도 돼. 그 콜레스테롤은 혈액의 콜레스테롤을 높이지 않아. 계란에 포화지방 약간 들어있으니까 많이 먹지 말고, 나이 드신 분들, 만성질환 있는 분들은 하루에 한 개까지는 괜찮아. 젊으신 분들은 하루에 두세 개 먹어도 돼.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고요. 버터에 대해서도 옛날에는 어, 버터가 나쁘다 그래서 마가린을 먹었는데, 아니 마가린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기름이고 버터보다 백 배쯤 나빠, 이렇게 얘기하고, 오히려 버터에 대해서는 천연지방이라서 괜찮아 라고 얘기가 되면서 아예 버터가 마트에서 품절이 된 적도 있었어요. 이렇게 지식이 계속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언제 연구를 하고 어느 나라의 학자가 연구를 하고 어느 나라에서 연구를 하는지 상관없이 항상 나쁘게 나오는 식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달달한 가당 음료입니다. 이 음식들은요, 누가 언제 먹으라고 얘기를 해도 항상 가장 나쁜 음식, 건강에 나쁜 음식으로 나옵니다. 자, 여름에 굉장히 지쳤을 때, 너무너무 더웠을 때 콜라 한 잔 시원하게 마시고 싶죠? 그리고 먹으면 정말 시원해요. 근데 이 바로 시원함 밑에 숨어져 있는 굉장히 많은 단맛이 있어서 실제로 콜라 한 캔만 먹어도 들어있는 각설탕이 거의 열 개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젊은 분들이나 청소년들은요, 저렇게 페트병 하나 먹는 거 어려운 일 아니에요. 금세 하루에 한 시간이면 다 먹어요. 그러면 한 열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조금 더 큰 페트병에는 뭐 한 서른 개 정도 들어있어요. 콜라만 그런 거 아닙니다. 사이다 비슷하게 생긴 애들에도 다 동일한 만큼의 설탕, 과당이 들어있어서 어, 이런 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바깥에 오렌지 <laughs> 그려 있고 포도 그려 있는 음료도 많죠. 그런 탄산음료수에도 다 저만큼의 설탕들이 들어있습니다.
왜 이게 나쁘냐면요, 첫 번째 살찝니다. 안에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설탕이 살이 찌는데 이 살이 골고루 예쁘게 찌는 게 아니고요, 유독 배에 살이 찝니다. 들어있는 당분에 의한 살은요, 배에 살이 집중적으로 모이게 되어 있어서 아주 마른 분들도 이렇게 과당이 들어있는 음료를 많이 드시게 되면 배만 똑하게 튀어나와요. 당연히 혈당 올리고요. 그 다음에 애매한 콜레스테롤 중에 하나인 지질의 하나인 중성지방 역시 이 당분으로 올라갑니다. 그런 면에 비해서 칼로리는 굉장히 많아서 콜라 하나 먹으면 그 다음에 곧장 어, 요가 한 시간 하고 삼십 분 동안 굉장히 빨리 사이클을 타도 그 콜라로 들어간 칼로리를 다 해소를 못해요. 그러면 이렇게 뭐 나쁜 거 있으면 뭔가 좋은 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어, 이런 당분 말고는 아무런 몸에 좋은 영양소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나쁘기만 하고 좋은 게 하나도 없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나쁜 점은요, 먹어도 배 안 부릅니다. 자, 우리가 저 어저께 음, 크래커 조그맣게 포장된 거 하나 밤에 너무 먹고 싶어서 먹고 잤는데, 여러분 떡이랑 라면도 먹고 싶고 과자 케이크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너무 못 참아서 하나 먹었어요. 먹으면 그 다음 끼니는 아무래도 그 음식이 위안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덜 드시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당 음료는 아닙니다. 콜라 하루룩 후루룩 마셨어요. 그 마시면요, 곧장 위에서 뭐 절대로 머무르지 않아요. 곧장 위벽을 타고 내려가서 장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배가 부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음식을 줄이는 효과도 없어요. 또 이 말 뜻을 좀 좋게 해석을 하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설탕이 든 음료를 먹을 때는요, 배부르려고 먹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떡 굉장히 먹고 싶을 때 어, 토마토를 <laughs> 대신을 하거나 참는 거 잘 안 되잖아요. 뭔가 좀 먹어줘야 이 참 속이 풀리고 머리가 좀 이렇게 좀 위안을 받잖아요. 그래서 좀 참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액상으로 들어오는 당분에 의한 건 좀 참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바꿈으로써 뭔가 좀 건강에 도움이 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좋은 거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이렇게 주스를 먹으면 주스에 이렇게 싱싱한 오렌지도 걸려 있어서 좋지 않을까 하는데, 주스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공부를 해본 적이 있는데, 농축액을, 오렌지 농축액을 가져와서요, 여기에다가 굉장히 많은 설탕을 넣고 오렌지 향을 집어넣고 오렌지 색깔을 집어넣고 구연산을 집어넣어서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 전혀 싱싱이랑 관련이 없고, 여기에도 역시 어, 콜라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설탕이 들어있어요. 마트에 가서 보면은 젊은 어머님들이 아이들을 주기 위해서 뭐 콜라는 나쁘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또 막 굉장히 음료수를 찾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음료수를 굉장히 많이 사시는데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가잖아요. 세 살 입맛이 여든까지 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콜라 대신 당분을 주는 것이 절대로 좋은 대안은 아니라는 거. 그냥 차라리 어, 주스를 주시지 마시고요, 오렌지 주세요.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그러면 우리나라 아이들이 얼마나 먹는지를 보겠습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자료인데요. 보통 단맛 음료는 평균 주당 한 세 잔 먹는 거고요. 탄산음료는 한 두 잔 먹는 거예요. 그리고 청소년 중 네 명에 한 명은 세 잔이 아니라 세 잔 이상, 네 잔, 다섯 잔 계속 먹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이 음료로 요 정도 먹는다고 하면 일 년에 살이 얼마나 찌는가를 봤더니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찝니다. 그러면 뒤집어서 얘기하면 소아비만의 대부분의 원인은 바로 이 탄산음료라는 거예요. 배도 안 부르고 다음번 먹는 걸 줄여주지도 못하면서 아무런 영양소도 없으면서 계속 살찌게 하니까. 그래서 집에 있는 자제분들을 탄산음료랑 설탕 들어있는 음료만 안 드시게 한다면 일 년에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살찌는 걸 바로 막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어른들은 그 탄산음료보단 요거 먹고 살쪄요. 스벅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음료를 한번 보시면은요, 요거는 보통 먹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칼로리 없어요. 그런데 쭉 대각선으로 내려가서 여기 프라푸치오라고 돼 있는 거는요, 칼로리가 오백 칼로리면은 웬만한 여성분들이 한 끼 먹는 식사할 때 들어오는 칼로리의 양이에요. 그래서 커피를 드실 때 절대로 프라푸치오라고 써 있거나 카라멜이라고 <laughs> 써 있거나 또는 바닐라라고 써 있거나 초콜릿이라고 써 있는 음료를 드시면은 아니 되시고요. 왜 이렇게 음식으로 들어오는 것 중에서, 특히 음료로 들어오는 것 중에서 어, 커피로 들어오는 에너지와 그 당분을 주의해야 되느냐면요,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식품은 김치가 아니라 바로 커피이기 때문이에요. 평균적으로 오백 잔 넘게 마시는데 안 마시는 분은 생각을 하면 어, 하루에 많이 마시는 분은 세 잔, 네 잔, 다섯 잔 드세요. 세 잔, 네 잔, 다섯 잔을 프라푸치오를 드시게 되면요, 밥을 세 끼를 먹은 게 아니라 밥을 여섯 끼를 먹은 거랑 똑같이 돼요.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은 커피를 드실 때는 가능하면, 어, 아메리카노를 드시고요. 라떼까지는 괜찮습니다. 라떼는 당분이 들어있어서 칼로리가 백이십이 아니고요. 여기는 우유가 들어있어서 우유의 칼로리로 백이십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괜찮고, 어, 세련되게 얘기해서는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덜 세련되게, 저는 커피 너무 좋아해서 좋아하는 사람은요, 여름에도 따뜻한 거 먹거든요. 그래서 뜨, 아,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드셔서 가능한 한 요 선에서 커피 음료를 선택하시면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티는 칼로리가 어, 어, 카푸치노나 라떼보다 낫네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여기에는 당분 들어있어요. 그래서 커피는 아아, 뜨아, 라떼, 그 다음에 카푸치노 정도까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커피는요, 요쪽 말씀드린 스벅 커피가 아니라 바로 이거 믹스 커피입니다. 보통 전체 커피 소비량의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가 바로 이 믹스 커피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거 사람 만날 때마다 한 잔 먹으면은 사람 만나는 직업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하루에 열 잔도 드시는 커피입니다. 한 잔에 오십 칼로리니까 아까 프라푸치오의 십분의 일이긴 하지만 이게 또 가볍다 보니까 양도 적어서 너무 많이 먹게 되거든요.
자, 제가, 어, 프라푸치노, 아까 그 크림 들어있는 커피는 드시지 말라고 해도 여기 크림 없으니까 먹어도 돼요 하지만 이거 커피 믹스 한번 따서 종이에다 흩뿌려 보세요. 그러면은 자, 커피가 일이고요. 프림이 이고 설탕이 삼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커피에 설탕 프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커피 맛 설탕에 가까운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laughs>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매일 드시던 분이 이거를 블랙커피로 바꾸시게 되면은요, 자, 일 년에 또 살이 이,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삼 킬로그램 빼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세요. <laughs> 그렇죠? 이, 삼 킬로그램만 빠지면 이 옷을 예쁘게 입을 텐데, 이, 삼 킬로그램만 빠지면 뭐 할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 이, 삼 킬로그램가 어, 작년에 먹은 커피만 바꿨다면 지금 벌써 이, 삼 킬로그램 날씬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올해 작년에 먹은 커피만 바꾸면, 그리고 또 아이들의 음료만 바꾸면 그 이, 삼 킬로그램가 왔다 갔다 하는 양입니다. 그러면 뭘 먹어야 되느냐? 물 드셔야 돼요. 자, 너무너무 물이 맛이 없으시면 탄산수 드세요. 탄산수. 탄산음료 아니에요. 탄산수로 드세요. 탄산수 아주 좋은 대안입니다. 어, 그런데 내가, 어, 피자를 먹으러 갔어요. 그럼 팝콘을 또 영화관에 먹어요. 그럼 그거랑 맹물 먹으면 맛이 있나요? 없나요? 같이 안 넘어가요. 그럴 땐 탄산음료 먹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 드시면 됩니다. 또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에 대해서는 건강에 좋다 안 좋다 말은 많은데요. 확실하게 칼로리는 제로입니다. 그리고 당분이 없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입에 달아놓고 거의 뭐 중독되듯이 먹으면 당연히 그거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피자 먹을 때 햄버거 먹어서 꼭 탄산음료 필요할 때 대하면 되군요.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나이 많으신 분들은 탄산수 별로 입에 안 맞으세요. 뭐 먹으면 괜히 역류성 식도염에서 그렇게 하면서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럴 경우 드시는 경우에는 자, 뭐가 좋으느냐면요. 차를 드시면 좋습니다. 잎차, 뭐 우롱차라던가 녹차 드시면요, 이 안에 카페인 들어있어가지고 밤에 막 잠 안 와서 가슴 벌벌벌 떨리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만만하게 드시기에 좋은 게 곡차입니다. 그래서 현미 달달달달 볶아서 차 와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옥수수차 좋아해서 옥수수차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로 바꿔서 드시면 어, 이, 삼 킬로그램 정도는 생활습관 변하면서 훨씬 더 쉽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딱 하나 뭐 바꿔가지고 내가 평생 가지고 가는데 그 바꾸는 방법이 어렵지 않고 쉬운 거, 바로 그게 음료 바꾸는 방법, 설탕 들어있는 음료수 안 드시는 거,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